남편이 이 로봇을 사용하면서 어려운 게 없어요. 손님들을 위해서 가게 홍보도 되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오픈한 지는 한 삼 년 좀 넘었고요. 광주광역시 봉선동에서 태국 음식을 하고 있는 수쿰빗 일구입니다. 저희 한 삼십 평 정도 되는 단독주택이고요. 테이블은 크고 작은 거 합쳐서 한 여덟 개 정도? 저희는 한 대 사용하고 있는데 벨라봇 사용하고 있어요. 처음에 단독주택을 하고 싶어서 일부러 찾아다녔고요. 그 원래 계시던 사모님이 자개장 이런 거를 가지고 계셨어요. 근데 가시기 전에 어, 놔두고 가고 싶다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냥 이걸로 인테리어를 좀 한번 접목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. 설문조사하는 그런 데서 서빙 로봇에 대해서 아느냐 이런 질문이 왔어요. 그래서 사실은 그때는 몰랐거든요. 그런데 설문조사를 하고 나서 아, 이 서빙 로봇이 도대체 뭐지? 하고 그때부터 다시 찾아봤어요. 이제 유튜브, 뭐 블로그, 카페 이런데 그다음에 뭐 다 찾아봤었어요. 사장님들 사용하는 카페 막 이런데 신뢰성이 있어서 좀 찾아봤을 때 여러 다른 회사들도 써봤다 막 이러면서 리뷰가 브이디컴퍼니가 제일 좋았어요. 한번 여기다 컨택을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컨택을 했죠. 저희가 원하는 시간하고 요일 이런 게 맞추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고민을 하고 있었던 중이었거든요. 위치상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, 그래서 로봇이면은 저희 시간에 맞게 요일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 생각을 해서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어, 너무 좋죠. <laughs> 왜냐면 저희 짝꿍이 이제 대부분 얘를 사용을 하고요. 저는 이제 안에서 음식을 하거든요. 짝꿍이 손님 맡고 주문 받고 결제하고 손님이 필요한 것들 갖다 줘야 되고 막 이런 게 되게 많았었어요. 일이 많았었어요. 그런데 이 서빙 로봇을 사용하니까 음식 놓고 보내기만 하면은 손님들이 또 알아서 내려주시고 접시 다 드시고 나서는 접시를 같이 해서 보내주세요. 저희한테 확인 누르시고 보내주세요. 그러니까 저희는 너무 편해요. 남편이 이 로봇을 사용하면서 손님들한테 설명해야 할 부분이 적어졌고 직관적이라서 화면 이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. 그냥 뭐 세팅만 딱 해놓으면은 테이블 번호 누르고 뭐 이렇게 그냥 보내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갑자기 이렇게 들이닥칠 때는 서비스가 부실해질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서빙 로봇을 사용을 하면서 힘든 게 덜 하니까 좀 더 더 잘해드릴 수 있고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음식점이 음식만 파는 건 아니고 서비스도 하고 또 손님들과 대화도 하면서 그런 것도 쌓고 있는 것 같아요. 짝꿍이 그런 거는 잘 하거든요. 그래서 다 못하는 그런 부분을 뭐 메뉴판이라던가 이 로봇을 이용을 한다던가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이들이 되게 좋아해요. 로봇이다 막 이러면서 서빙을 하러 가면은 이게 목소리가 나오잖아요. 근데 애들이 되게 좋아해요. 귀엽다고. 애들은 막 야옹아 막 이러고 부르고, 네, 되게 리액션이 좋아요. 애들이. 특히 가족들이 아이들하고 같이 노는 거 되게 좋아해요. 벨라봇 때문에 가게 홍보도 되는 것 같아요.
어, 로봇이 없을 때는 이런 수레에다가 음식을 놓고 저희 짝꿍이 가죠. 가서 세팅해드리고 모든 걸 했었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는 없고요. 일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좀 더 줄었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 정도예요. 저희 짝꿍이 왔다 갔다 할 필요도 없고 손님들이 로봇에서 음식을 다 내리시고 드시니까 훨씬 일에서 많이 준 것 같아요. 사장님한테 바로 연락을 해봤죠. 곧바로 연락을 주셔서 어떻게 하라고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. 그러니까 금방 하니까, 가르쳐 주신 대로 하니까 제대로 돌아오고 하니까 너무 좋죠. 만약에 문제가 있는데 그 잠깐이라도 사용 못한다 그러면은 조금 난감할 것 같아요. 일에 좀 차질이 생기지 않을까. 저희 집처럼 주방에 매여 있어야 되는, 아니면 좀 넓은 되게 동선이 멀 때는 로봇으로 하면은 정말 편할 것 같아요. 네, 저희 매장이 골목에 있는데 저희 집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메뉴가 별로 없는 저희 집을 또 이렇게 또 찾아와 주시는 손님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.
로봇 좋아, 디디 좋아, 수구미 십구 좋아, 다 좋아.
수금비 좋아. 다 좋아.